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9월 1일 마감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9월 전날, 그러니까 8월 31일 월말 윈도우 드레싱이 나왔는데, 이제 그 윈도우 드레싱이 좀 왜 이렇게 올라오지? <laughs> 좀 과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러면 안 좋은데, 그 부분이 그대로 지금 빠졌죠. 한 1% 정도 더 올라오는 게 올라왔고, 올라오지 말아야 될 게 올라왔고, 그리고 오늘 원래 안 좋아서 미국 증시 안 좋아서 빠졌고, 원래는 한 1% 정도 빠질까 했는데 어제 올라온 게 빠지면서 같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한 2.2% 지수가 좀 강하게 빠져버렸습니다. 근데 첫날 이렇게 이제 좀 빠지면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죠. 과거에도 작년 한 9월, 10월 경에도 증시가 밀리기 시작할 때 이런 양상이 좀 나왔습니다. 장 초반, 장 월초에 자꾸 주가가 흔들릴 때, 그럴 때 뭔가 좀 계속 안 좋은 모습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때도 9월 시작하고 밀리고 10월 시작하고 밀리고, 계속 이러면서 왜 이러지 이상했는데 이제 계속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내다 팔았죠. 오늘도 한 3,500억, 선물 7,000억 정도 내다 팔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외국인들이 주식을 꽤 샀다면 이번 달은 좀 스타트는 일단 팔고 시작하네요. 지난 어제도 윈도우 드레싱으로 외국인이 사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뭐 거의 8월은 주식을 순매수를 계속했죠. 5, 6, 7 계속 팔다가 이제 팔 사람도 어느 정도 팔고 금리 이슈 나오고 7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코스피 지수 한 10% 정도 반등 나오면서 샀습니다. 근데 이제 넥스트 스텝은 뭐냐, 이제 이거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산 외국인들이 계속 사주느냐, 뭔가 어제 사준 세력들은 이제 윈도우 드레싱 차원에서 내가 사놓은 게 올라가야 되니까 돈의 힘으로 어제 밀어붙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 거시경제 어떤 매크로가 계속 좋아져야 되는데 각종 경제 지표들이 좋게 안 나오고 있거든요. 금리 올라가지, 부동산 떨어지지, 수출입 동향 안 좋지, 뭐 지금 반도체 재고 사이즈, 그 다음에 뭐 일반 가전 재고 사이즈, 그 다음에 소비 감소되지. 소비가 감소된다는 거를 굳이 말 안 해도 백화점주에서 바로 나타나거든요. 현대백화점 거의 신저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1, 2, 3, 4, 5, 6 잘 나왔는데 7, 8 좀 안 좋은 거죠. 9월 좀 안 좋은 거죠. 그러면 10월, 11월 이제 소비 절벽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부동산 절벽이 그대로 소비 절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동산을 가진 자들이 부를 가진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내가 가진 부동산이 좀 떨어지네. 좀 떨어졌네. 더 떨어지네. 마음이 우울한 거죠. 네, 좋아요. 우울을 치료하기 위해서 소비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건 정말 돈이 많은 사람들이겠죠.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대한민국 국민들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을 사신 분들이거든요. 원금으로, 그냥 현금으로 내가 딱 부동산을 20억, 30억짜리를 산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아니죠. 원래부터 있었던 사람들은 노후, 예, 뭐 지금 10년, 20년 전에 샀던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고령화가 되어가지고 뭐 지금 생활이 막 월급 소득, 급여 소득자나 뭐 사업 소득자는 아닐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럼 소비가 일어나기가 좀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한창 20, 30대, 40대들은 대출을 받아서 주식을 죄송합니다. 부동산을 샀는데, 내가 산 부동산이 올라간 거 오케이. 내가 한 5억 정도 샀는데 10억 됐어요. 좋아요. 그거와 상관없이 야, 올라갔는데 기분 좋잖아. 근데 15억 갔다가 지금 12억이야. 괜찮습니다. 그거 문제가 아니고요. 문제는 뭐냐면 바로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 이자가 나가는 폭이 커진 거죠. 예전에는 한 50만 원 내면 되는 거를 지금은 70만 원, 80만 원, 이제는 100만 원을 내는 거죠. 그러면 난 급여가 그렇게 올라갔나요? 아니요. 급여는 그렇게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급여는 안 올라갔는데 이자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허리띠를 졸라맬 수밖에 없는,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는. 근데 또 문제는 뭐죠? 물가는 올라갔어요. 야, 이거 뭐 지금 밥 먹고 나니까 뭐 살 게 없는 거죠. 이제 이러면 정말 생필품 외에 나머지 소비가 줄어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백화점주가 안 움직이고 있는 그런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그래도 사는 사람들은 삽니다. 가는 사람들은 가요. 가기야 가죠. 놀기야 놀죠. 근데 전체적으로 매출은 감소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이제 뭐 허리띠 졸라매고, 그래서 쿠팡은 또 오히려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굳이 뭐 나가서 뭐 이마트 가서 사느니 그냥 바로 쿠팡으로 주문하는 게 낫지 않겠나. 그러다 보니까 이마트가 지금 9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이것도 우리가 지금 현재 소비가 지금 굉장히 둔화되고 있다라는 어떤 증거 자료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미터로 나오는 거죠. 이마트가 이렇게 떨어졌다는 거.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어떻게 되느냐. 이제 요거를 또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전체적인 거시적인 현상, 지금 주식시장의 어떤 흐름, 전반적인 내용은 다 좋지 않습니다. 근데 유독 지금 셀트리온은 개별적으로 좋은 흐름이 보입니다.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이제 bottom-up 전략이라고, bottom-up 분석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top-down, 지금까지 제가 얘기 드린 거는 top-down입니다. 거시경제 매크로부터 살펴봐서 지금 주식시장이 좋지 않으니 주식을 좀 비중을 줄이자가 저의 어떤 분석 방법이었다면, 셀트리온은 대부분 투자자들이 밑에서부터 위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기업은 움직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시장에 있는 돈의 양은, 총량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총량에 의해서 주식을 사야 된다. 그렇죠? 주식 펀드 10조짜리, 20조짜리 펀드가 설정되었습니다. 주식 비중, 주식형 펀드는 최소한 비중을 채워야 되거든요. 그 펀드 매니저가 주식을 30% 잡고 CMA 60% 잡고 할 수가 없습니다. 법적으로 규정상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식형 펀드는. 그렇게 되면 무조건 주식을 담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뭘 담아야 되는데, 삼성전자를 담느니 셀트리온을 담자 이거죠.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이 그나마 수급적으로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마찬가지죠. 피델리티 펀드, 뭐 블랙락 자산운용사에서 일단 어떻게든 저떻게든 미국 애들이 한국 주식형 펀드를 샀습니다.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야 됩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를 담을 것이냐 셀트리온을 담을 것이냐는 펀드 매니저가 픽하는 거죠. 그래서 top pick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이 그나마 좀 강세를 보인다는 거는 지금 현재 업황 대비 지금 경제 동향 매크로에서 가장 선방하고 있는 업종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실 거고, 그 선방하는 업종 내에서 가장 지금 수익성이 그래도 안정적이고 앞으로 개선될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눈여겨봤다가 이제 시장이 돌아설 때 먼저 올라가는 거죠. 현대차, 기아차가 어제도 흐름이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또 안 빠지고 있어요. 이런 거는 지금 괜찮다는 거죠. 업황도 괜찮고 지금 환율도 괜찮고 지금 고마진으로 자동차나 전기차나 전체적으로 판매 단가가 확 올라갔습니다. 예전에 뭐 소나타, 뭐 아반떼 우리가 10년 전에 샀을 때 비해서 지금 굉장히 가격대가 괜찮다는 거죠. 근데 아반떼 소나타가 아니고 이제는 대부분 뭐 SUV로 가다 보니까 차체도 커졌고 판매 단가도 높아지고 이제 그렇게 바뀐 거죠. 패밀리형 스포츠 세단으로 바뀌다 보니까 오, 이거 현대차, 기아차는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게 시장에서 바라보고 외국인도 그렇고 국내 기관 투자자도 그렇고 그래도 현대차를 담는다는 거죠. 나머지 팔아서 현대차 뭐 이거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뭐 SK 하이닉스 팔아서 현대차를 좀 더 비중을 높인다는 거죠. 현재까지 현대차의 비중이 5%였는데 7%대까지 올라왔다는 거죠. 셀트리온의 비중이 현재까지 3%였는데 5%대까지 올라왔다는 거죠. 그런 현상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셀트리온과 현대차 쪽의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현재까지 현재 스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치고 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알겠는데 어쨌든 저쨌든 나머지 펀드들, 사고 있는 펀드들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주식 비중을 줄이는 펀드도 있고 환매하는 펀드도 있을 겁니다. 일단 주식시장에서 지금 우리나라 국내 성장주 펀드, 바이오 펀드를 가입했던 사람들이 아우 이제 주식 그만할란다, 나 주식 다 환매해주세요 하고 환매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든 현대차든 주식을 팔 수밖에 없습니다. 그 물량이 나오는 거죠. 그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빠지는 것은 결국 어쩔 수 없이 시장도 빠지고 주식도 빠지고 같이 빠지고 있는 겁니다. 빠지면서 사고 있는 종목이 있는 거죠. 빠지면서 더 파는 종목이 있는 거죠. 이쪽도 팔고 저쪽도 팔고 온통 이쪽 종목은 팔고만 있는 겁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예. 이런 거를 감안해서 투자를 한다면, 그렇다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지금 앞으로 그래도 3분기, 4분기가 기대가 되구나. 기대가 된다는 리포트가 계속 나오고 있구나.
그래도 투자자 수급이 좋구나, 외국인들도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 요렇게 좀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팽 돌아서면 셀트리온, 셀트리온헬스케어, 현대차, 기아차가 먼저 움직임을 주겠죠. 그러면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이쪽에서 노는 게 낫죠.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 삼성전자, 하이닉스에서 노느니 셀트리온이나 현대차, 기아차 이런 좀 강세 종목에서 눈여겨봤다가 시장이 플러스 나는 날 베팅을 해보면 그날 1, 2% 먹고 나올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시장을 접근하는 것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좀 더 유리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그것 또한 쉽지 않다. 예. 뭐 자칫 잘못하면 5번 그 전략이 성공하더라도 한 번 실패하면 뭐 5% 10% 날아가서 한 달 수익 났던 걸 한 달 하루 만에 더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그런 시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위험천만한 살얼음판 시장이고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잘 살얼음판을 건너갔습니다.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좀 이게 얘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laughs> 미나리강에서 이제 그 썸매를 탑니다. 예, 뭐 안 타보신 분들이 많겠죠. 근데 제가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 분들 중에서는 저와 동년배라든지 저보다 더 오래 사신 분들은 타봤을 겁니다. 예, 미나리강에서 <laughs> 예, 썰매라고 해야 되나요? 맞나요? 그걸 이제 제작해서 이제 좀 솜씨 좋은 목수의 어떤 감각이 있는 아버님들이 한두 분이 전문적으로 그걸 좀 만들어 주십니다. 나무 다 하고 못 딱딱 찍고 그 다음에 철심 딱 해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멋들어지게 하나 만들어 줍니다. 저희 아버지 뭐 공장에서도 좀 만들어서 저도 이제 타고 했는데, 그러면 이제 나무 짝대기에 못 딱 박아서 딱 밀면 기가 막힙니다. 예. 근데 이제 그걸 타고 있는 와중에서 이제 썰매가 없는 아이들은 이제 뛰어다니죠. 예, 뛰어다니다 보면 약간 이제 날씨가 풀리고 완전 한겨울에서 이제 약간 봄으로 가려고 하는 쯤에 얼음이 잘 녹기 시작하고 약간 물렁물렁 하면서 물도 넘치는 이제 고무다리가 하나 생깁니다. 예, 우리 이제 그렇게 표현했는데요. 거기를 건넙니다. 이게 고무다리인데 이게 물렁물렁 하니까 약간 고무처럼 물렁물렁 하니까 기분이 이상해요. 그래서 근데 그걸 건너면서 짜릿함이 있습니다. 나는 살았다. 근데 그걸 계속 건넙니다. 친구들이, 아이들이. 한 명 건너줘, 두 명 건너줘, 세 명 건너줘. 다 건너는데 누군가는 마지막에 한 명 빠집니다. 풍덩하고 그 얼음이 깨져버리는 거죠. 그게 누가 될지는 모릅니다. 저도 어렸을 때 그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빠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빠져서 바지도 다 젖고, 그러면 친구들이 옆에서 또 장작불로 막 불을 지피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옷도 말리고 그렇게 하루를 놀고 집에 들어갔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주식시장이 표현을 하자면 그런 시장일 수 있습니다. 예, 한 번, 두 번, 세 번 단타를 치다가 잘 건너다가도 한 번 실수하면 풍덩 빠질 수 있는 시장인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는 하실 필요는 없다. 예. 굳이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몸을 완전히 다 적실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감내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재밌고 그게 막 희열이 넘치고 그게 너무 행복하다면 해야 되겠죠. 대신에 작은 금액으로 한다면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거고요. 인생을 걸 수 있는, 내가 가진 전부를 걸어서 행복을 찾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얼마 전에도 얘기했지만 워렌 버핏도 얘기했죠. 예. 내가 가진 것을 모든 것을 걸어서 조금 더 행복해지는 거는 무의미하다. 그냥 내가 가진 가장 중요한 것을 지키는 것이 행복한 것입니다. 예. 우리가 뭐 돈을 지금 1억이 있다가 10억이 생기면 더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1억이 있는 상태에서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내 자유의지로 내 삶을 추구해 나갈 때 오히려 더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탐욕적으로 큰 욕심을 내서 뭔가 그런 무모한 리스크를 감수하고 투자하는 것보다는, 투기하는 것보다는 그냥 좀 시간을 가지고 기다리면서 정말 적절한 때가 왔을 때 그때 정말 한번 베팅을 강하게 한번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면서 셀트리온 셀트리온헬스케어는 좀 흐름이 굉장히 좀 괜찮게 가고 있다. 공매도도 뭐 공매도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계속 자꾸 나오네요. 아, 어렵네. 공매도는 뭐 어쩔 수 없이 얘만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 뭐 다 나오는 거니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나오는 삼성전자, 오, 삼성전자도 공매도가 많이 나오네요. 공매도는 시장을 하방으로 보는 헤지펀드들이 늘 있기 때문에 기본 빵으로 나온다고 보고, 걔네들이 이제 숏 커버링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런 것들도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힘든 시장입니다. 네, 계속 여기서 정신줄 놓지 말고 딱 정신 단디 챙겨가지고 예, 앞으로 올 엄청난 어떤 기회를 절대 놓치는 일 없도록 그렇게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